안녕하십니까. 2025년 3월 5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어제 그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고 선관위 개혁에 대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감사원이 지난 2월 27일이죠. 878건의 비리가 적발됐다 이러면서 직무감찰 결과를 공개한 이후에 닷새 만에 어찌 보면 백기를 든 셈인데 이게 왜 위장이냐, 이걸 지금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중앙선관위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사원이 발표한 선관위 직무감찰 결과에 따른 일부 고위직자녀 경력 채용 문제와 복무기강 해이 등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린다. 공정과 신뢰가 생명인 선관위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선거 과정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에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대안이라고 크게 보면 두 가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국회에 의한 국정조사와 국정감사 등의 외부적 통제를 받겠다. 국회에서 통제 방안 마련 논의가 진행된다면 적극 참여할 예정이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외부 인사가 주도하는 한시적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지금 오늘 아침에 신문, 방송 뭐 이런 데까지도 감사원이 적발했던 878건의 선관위 비리, 이 부분이 계속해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무려 닷새, 오늘까지 엿새 동안 계속되고 있음에도 침묵을 지키고 있다가 어제 뒤늦게 발표를 했는데, 자, 크게 봐서 두 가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선 첫 번째로 대안이라고 내놓은 게 국정감사, 국정조사 뭐 이런 외부적 통제를 받겠다고 했는데, 이거 지금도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은 국정감사, 국정조사 안 받습니까? 지금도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뭐 새로운 내용이라고. 이걸 받겠다고 마치 새로운 내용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사과문과 함께 국민 앞에 제시했다. 눈속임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국회의 통제 방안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민주당도 선관위 개혁에 대해서 사실상 침묵하고 있습니다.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원론적인 입장, 그거 빼놓고서는 실질적으로 개혁방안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뭐 사무총장 인사청문회, 뭐 그다음에 뭐 특별감찰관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대안들을 내놓고 있는데 민주당은 거기에 대해서 입을 딱 닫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새미래민주당의 뭐 이낙연 상임고문, 전병헌 대표 등이 계속해서 민주당에 압박을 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을 보면 민주당은 선관위를 이 단계에서 그냥 감싸고 적당히 소나기만 피하고 보자.
뭐 민주당이 그러는 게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닙니다. 자기네들로서는 여기서 그 선관위 개혁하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측이 주장하는 이른바 부정선거 의혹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힘을 실어주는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나중에 뭐 선관위 개혁에 동참을 하더라도 지금은 아니다. 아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워낙 국민적 불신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채용 비리 문제. 지금 현재도 그 채용 비리로 들어온 그 고위직 자녀들 10명 정도가 아직도 근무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래놓고서 무슨 진정한 반성 이런 얘기를 하느냐. 눈속임이다. 이런 지적이 오히려 국민들한테 설득력 있게 지금 먹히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닷새 만에 선관위가 이렇게 백기를 들었는데 그 백기마저 위장이다. 이런 지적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 민주당 국회 논의라고 한다면 민주당이 주도하는 방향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데 워낙 압도적 다수니까 그 민주당에 기대서 선관위 보호막을 치려고 여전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다. 국회 뭐 이런 데에 그 참여하는 그 문제를 훨씬 떠나서 스스로 외부의 감시 통제를 받겠다는 것을 밝힐 수는 없었는가. 이런 그 비판 지점이 틀림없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번째, 외부 인사가 주도하는 한시적 특별위원회. 자, 우선 왜 한시적이죠? 선관위 감시는 그냥 2025년 3월에만 하면 끝납니까? 그럼 다음 달부터는 또 비리 저지르려고 하는 건가요? 왜 한시적이냐? 상설 감시기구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때만 피하고 보자. 지금 소나기 내리니까. 이런 것 아니겠나. 그런 지적에 선관위가 답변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런 거 한번 보시죠. 작년에도 선관위가 외부 인사를 내부 감사기구에 참여시키고 그리고 나서 헌법재판소에다가 내부 감사기구의 독립성을 강화했으니까 감사원 감찰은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로만 써먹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외부 감시를 받지 않았다. 이런 거. 또 하나, 여기 외부 인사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외부 인사는 도대체 누가 임명하느냐? 결국 선관위가 임명하는 거 아니냐. 그럼 자기네들 우호적인 무늬만 외부 인사 몇 명 해놓고 그것도 한시적으로 운영해놓고 아, 우리는 아무 감사도 받지 않겠다.
그걸 그 선관위에 대한 감시체계 강화라는 제목 아래 과연 낼 수 있느냐. 이게 선관위가 국민 앞에 떳떳하게 우리는 이렇게 앞으로 감시를 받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방편이 될 수 있나? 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당장도 문제지만 요 한시적 기구가 끝나면 더 문제가 되는, 그러면 이제 과거 원점 회귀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위장백기다. 이렇게 되고, 보다 더 결정적인 맹점. 물론 채용비리와 부정선거는 다릅니다. 그렇긴 하지만 지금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국민의 다수는 아닐지라도 국민의힘 지지층 일부로부터 여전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선관위를 폭파시켜라 이런 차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거 시스템에 대한 점검, 특히 보안 점검 같은 거, 뭐 비밀번호가 1, 2, 3, 4, 5, 6 뭐 이런 거, 앞으로도 그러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자기네들 편리하자고 비밀번호 그냥 1, 2, 3, 4, 5, 6 A, B, C, D, E, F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거 뭐 외부에서 들어가는 거 아주 손쉬운 일이죠. 이런 보안을 어떻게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 이거 자기네들이 할 능력이 없으면 외부의 보안 점검을 받든가 아니면 국정원의 정기적인 보안 점검을 받든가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답변이 없다. 글쎄 이것도 또 공연히 그런 거 받겠다고 했다가 부정선거 의혹을 증폭시키는 거 아니냐는 걱정. 그러나 중요한 거는 부정선거를 선관위가 저질렀든 저지르지 않았든, 저질렀으면 그에 따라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저지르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일각이 그런 의심을 하면 그런 의심을 해소해야 할 책무가 중앙선관위에 있다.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면 그에 대해서도 뭔가 대책을 내놨어야죠. 예를 들어서 전직 선관위원들 간부 중에 아니 그 서버 공개 그거 왜 못하냐 이런 지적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를 공개해서 이게 부정선거를 저지를 수 없는 시스템이라는 것을 국민들 앞에 설명할 수는 없었는가. 그걸 전직 선관위 간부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뭐 서버를 공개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전직 선관위 간부가 그런 대안을 내놓을 정도면 뭐 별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적어도 의심을 하는 그 의심이 합당하든 합당하지 않든 간에 풀어줄 의무는 있는 거다. 왜 그런 건 여기에 넣지 않았는가 하는 부분이 저는 맹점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재작년 5월 31일 선관위가 한참 문제됐을 때 5월 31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부 비리에 대한 상시 감시와 견제를 위해 외부 인사를 중심으로 하는 감사위원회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똑같죠? 어제 발표와 똑같습니다. 재탕. 2023년 5월 31일 이후에 선관위는 과연 얼마나 내부가 비리에 대한 상시 감시를 했고 견제를 했는가. 결국은 이때도 뭐 그런 감사위원회 뭐 신용만 하다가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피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시적이어서도 곤란하고 상시적으로 더군다나 선관위 본연의 업무인 선거 업무에 대한 투명성 이런 걸 높이기 위한 채용 비리는 뭐 기본이고요. 이런 대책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나오지도 않았고 나왔더라도 한시적이고 그 다음에 그나마 재탕이고 이걸 과연 선관위가 개혁에 동참하겠다 이런 의지의 표시로 읽을 수 있느냐 아니면 위장백기라고 읽는 것이냐. 저는 위장백기라고 봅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물론 국회의 그 감시 통제 방안 논의에 참여하겠다고 했으니까 국회가 어떤 논의를 전개하는지 한번 좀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한시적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거는 요 소나기만 피해보겠다는 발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본다면 이게 위장백기다. 보다 완벽하고 한시적이 아닌 상시적인 감시체계, 그게 이제 선거관리 행위까지를 포함해서 만들고 공개하고 투명화하는 것이 진짜 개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